안녕하세요. 반백주린이의 탐구생활 서른두 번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살얼음판 돌파리들의 교각살우 소고기 파티 세븐. 아, 많이 길어지네요. 예, 일단 뭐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저기 미국에서 이제 석유가 나니까 여러 가지로 관계가 서먹서먹해지는데, 일단은 이 협력 관계가 경쟁 관계로 바뀝니다. 어, 뭐 저기 만평인 그림인데요. 이렇게 이제 뭐 서부의 결투국처럼 사우디와 미국 관계를 했는데, 실질적으로 저도 좀 의외였는데 사우디에서 셀오일 그 생산비를 이하의 그 가격으로 가, 그 가격을, 원유 가격을 낮춰버려 가지고 그 미국 세일 오일가스 오일 업체들을 이제 망하게 하, 하려는 그런 의도로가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하튼 큰 소리 치던 그 오바마한테 약간 빅엿을 먹이는 그런 느낌의 일들도 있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사고가 터지죠. 카슈끄지 암살 사건입니다. 뭐 이천십칠 년부터 이 미국에서 활-, 칼럼니스트로 활동하는 카슈끄지가 그 사우디아라비아, 튀르키예에 있는 사-, 사우디아라비아 대사관에서 이제 암살된 걸로 확인이 되죠. 카슈끄지는 이제 할아버지가 그 사우디 초대 국왕의 주치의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촌형인 이 사람이 이제 옛날 다이나베 왕세자랑 그 저기 파파라치 피해서 가다가 뭐 사고로 죽었는데, 그 정도로 이제 부가 있고 뭐 권력과도 가까웠던 인물이었다는 거죠. 그 이제 뭐 저기 사우드 국왕이 이 그 자식들한테 이제 형제 상속으로 이렇게 승계로 왕위를 건넸는데, 이게 이제 이 방송에서는 안 나오는데 그 저기 누구죠? 그, 그 튀르키예 출신의 그 알파고라는 그 한국어 잘하는 외국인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이 이제 했던 내용에서 나오는 건데, 이게 이제 형제 간의 상속을 하는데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 형제들의 어머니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부족국가 수준의 이 사우드 왕가가 이 다른 부족들을 이제 회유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고려시대 왕건처럼 이제 결혼 정책을 했는데, 혼인 정책으로 이제 했는데, 이게 이제 한 부족의, 그러니까 어머니 쪽 부족이죠. 그게 힘이 과도해질 거를 이제 또 분란이 생기니까 이, 이 왕들의 아버지를 잇는 왕들의 어머니들이 다 다른 거예요. 뭐 얼굴도 대충 봐도 다르게 생겼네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구조적인 문제를 내포하고 있었죠. 태생적인 문제. 예.
이 죽을 때까지 왕을 해먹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그 일대 국왕의 자식들이 이제 다 죽어버려서 어, 이 형제 상속이 불가능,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바로 자기 아들을 왕세자로 못하고 전, 전, 뭐 형제지만 어머니가 다른 형제죠. 배다른 형제죠. 그 전임 왕의 뭐 아들을 이제 왕세제로 하는 척 하다가 그냥 이제 자기 아들로 이제 하면서 이 나머지 왕족들을 다 뭐 그 호텔에 가두고 이제 뭐 재산 뺏고 뭐 이런 그 숙청의 그 시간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이제 비판했던 게 이제 까슈쿠지죠, 까슈쿠지. 아유, 이 발음이 어렵네요. 그 이제 까슈쿠지 암살 사건을 계기로 이제 뭐 사우디 왕세자가 이제 언론을 통제하고 있었고 언론을 압박하고 있었다. 암살장 작전 암, 작전 당시, 그러니까 암살 작전이겠죠. 미디어 문제센터는 빈살만의 측근을 이 이끌었다. 그러니까 왕세자 빈살만의 승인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왕슈, 왕세자는 카슈크지를 왕국에 대한 위협으로, 그러니까 이제 그 왕국에 대한 내부적인 일들을 다 알고 권력에 가까운 층이니까 이걸 묵인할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신뢰도가 높으니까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발표가 이제 씨아이에이라는 거죠. 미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딱 해버리니까 이제 미국 측의 입장이 돼버리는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? 거기에다 한술 더 떠서 그 이천십구 년 대통령 후보 토론에서 존 바이든이 사우디가 대가를 치르도록 할 것이고 고립을 시킬 것이다. 이제 나중에 뭔 일이 생길지 모르고 이렇게 큰 소리를 쳐버리니 이제 이 빈살만 왕세자 입장에서 이제 달갑지가 않겠죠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란 협상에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요 타이틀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내용 보시죠. 그 저기 뭐 전 세계 언론에서 크게 나왔는데 그 아람코 유전이 이렇게 이제 피격을 당했죠. 뭐 폭발 사고가 아니라 이제 예멘 반군에 추정하는 그런 공격을 받아가지고 세계 유가가 출렁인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. 뭐 그 피해도 수습하는 데 시간이 꽤 걸렸었고요. 이제 뭐 이거는 뭐 배후는 이란이고 이, 이란이 무기를 대줘서 예멘 반군이 아람코를 공격했다. 이게 뭐 통설이었고요. 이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는 좀 약간 좀, 좀 이게 좀 많이 우려가 되는 게 요 사우디 유전이 요쪽에 많은데 이게 또 이란이 많은 시아파랑 요쪽에 주, 주 분포하는 시아파니까 이게 뺏길 위험성. 그 예전에도 한번 저기 그 이란이 이제 왕정이었을 때도 쿠데타 이전에도 한번 이렇게 이란 통해서 견제를 했었었는데 이게 이제 또 여러 가지로 이제 심사가 불편한 상황인 거죠. 약간 포위되는 느낌도 있고요.
그런데 이제 미국은 이제 이란 핵 협정이라고 하고 여기 이제 그 미국 대표죠. 뭐 이제 이란 핵협정에서 뭐 이렇게 핵 개발을 제한하고 우리가 감시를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, 사우디 입장에서는 일단은 과거부터 약속했던 보호해주겠다, 이거 다 날라가 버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란, 이란 핵협정을 맺어버리니까 상당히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는 일이 돼버리죠. 물론 이제 이 협정은 요 <laughs> 이상한 아저씨, 이 트럼프, 뭐 예술람을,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한다, 뭐 이렇게 좀 약간 분쟁 소지되는 하여튼 좀 터프한 이 트럼프 아저씨가 뭐 어차피 뭉개긴 하지만, 그래도 빈살만 입장에서는 당시는 부통령이었고 오바마 대통령 때는, 그다음 현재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된 바이든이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. 여하튼 이게 이제 파기됐고 다시 또 재협상을 하는데, 이 주변국 입장에서는 이란이 불편한 나라들이 왕국을 중심으로 해서 제법 있겠죠. 물론 제일 심한 데 사우디고요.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뭐냐, 이거 이제 뭐 내용은 오버죠. 뭐 주먹 약속을 받은 석유 증산했다. 이게 뭐냐면 이제 아시다시피 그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유가 낮추려고 협조를 구해서 이제 야 증산 좀 해달라 하고 찾아왔는데 주먹 인사를 하죠. 근데 이게 약속을 <laughs> 받는 건 아니죠. <laughs> 비웃는 사진, 예, 이게 정답이죠. 반면 이제 뭐 푸틴, 미국이 싫어하는, 바이든 싫어하는 푸틴이랑 우러 전쟁하는 푸틴이랑은 이렇게 저기 반가운 척 하고요. 결정타는 이제 지난 십이월에 그 사우디를 육 년 만에 방한, 방 사우디한 시진핑 환영인데요. 이렇게 뭐 경호기까지 띄우고요. 뭐 이렇게 호화 의전했다고 이제 전 세계에 보란 듯이, 바이든 보란 듯이 이렇게 화려한 의전을 펼칩니다. 거기에 더해서 뭐 여기 깃발 보시면 알겠지만 중, 중국이랑 사우디 깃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산유 국가들까지 집합시켜 가지고 뭐 시진핑 주석이 이제 원유 가스값을 뭐 이제 달러 말고도 우리랑도 하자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죠. 전편 영상에도 말씀드린 한때는 사우디에서 미국으로 뭐 하루 이백만 원, 이백만 배럴을 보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자체 석유 나오니까 가져가는 양은 적고 오히려 중, 저기 중동 석유를 이제 중국이 가장 많이 가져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구도가 달라지는 거죠, 공급 관계가. 그리고 뭐 이제 노골적으로 위안화 결제를 추진하자, 석유, 가스.
얘기를 하죠. 물론 빈살만은 답변을 하진 않았으나 양자 간에 아니면 또 다른 중동 국가 간에 이제 뭐 장기 공급 계약도 하고 했으니까 뭐 어떤 얘기가 확정적으로 되는지 모르죠. 여하튼 미국과 사우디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 두고 볼 일입니다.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요. 하여튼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, 그리고 이제 사우, 그 사우디를 끌어들여서 중국은 어떠한 정책을 할 것인지, 또 우리나라 태극기 왜 껴놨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좀 흘러가는 방향을 주식이, 주의 깊게 봐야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예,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